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사백사 호 사면 기사입니다. 제칠 회 고양시 발달장애인 한마음대회 개최. 고양특례시 시장 이동환은 지난 십구 일 목 홀트장애인 체육관에서 제칠 회 고양시 발달장애인 한마음대회가 사. 한국장애인부모회 고양시 지부 대표 구호승 주관으로 개최되었다고 밝혔다. 행사에는 고양시 장애인 및 가족, 장애인 복지 관련 종사자 등 삼백여 명과 국회의원 및 도시의원 등 많은 내빈이 참석했다. 행사는 군악대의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개회선언, 국민의례, 축사 등의 기념식, 가족화합 명랑운동회 순서로 진행됐다. 명랑운동회는 청백팀 대항전으로 진행됐으며 참여자들은 징검다리 건너기, 공굴리기 등을 하며 활기찬 시간을 보냈다. 시 관계자는 이번 행사가 발달장애인 가족이 서로 어울리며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교류를 통해 정서적 공감대를 형성하는 시간이었기를 바란다라고 전했다. 고양특례시 경기 마을공동체 한마당 일 등상 수상. 고양특례시 시장 이동환 가 시월 십구 일 경기도 내 서른한 개 시군의 마을공동체 쉰네 개 단체가 참가한 가운데 이천이십삼 년 경기 마을공동체 한마당에 참가해 일 등상을 수상했다. 경기도청 구청사에서 열린 이번 행사는 함께하는 행복, 도약하는 마을이라는 주제로 열렸다. 행사장에서는 활동 사례 발표, 전시회, 문화공연 등이 진행됐다. 고양시는 공동체 활동 사례 발표대회에 참가한 두 개 공동체, 이루다 청년모임, 꿈자람터, 가 모두 수상하는 쾌거를 이뤘다. 이루다 청년모임은 일 등상에 해당하는 최고마을상을, 꿈자람터는 도의회 의장상인 사랑마을상을 수상했다. 특히 대회 일 등을 차지한 이루다 청년모임은 행정안전부 지역공동체 활동 우수사례 공모의 경기도 대표로 출전하는 영광을 얻었다. 이루다 청년모임은 경계성 지능장애를 가진 청년들이 공동체 안에서 함께 성장하고 자립하는 것을 목적으로 설립된 단체이다. 복지사각지대에 있는 장애 청년들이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큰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꿈자람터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결성된 육아 공동체이다. 마을 공동체가 공동육아, 긴급 틈새 돌봄 등 보육과 육아의 문제를 해결해 보자는 취지로 결성된 단체이다. 현재 약 열다섯 명의 어린이들이 공동체의 돌봄을 받고 있다. 시 관계자는 고양특례시는 일찍이 이천십사 년부터 자치공동체 만들기 지원조례를 제정해 마을 공동체 활동에 대한 지원을 아끼지 않았다. 앞으로도 고양특례시 공동체 발전을 위해 힘쓰겠다라고 말했다. 과천시 이천이십삼 년 주민자치 역량 강화 워크샵 개최. 과천시는 지난 이십 일 화성시 롤링힐스에서 일곱 개 동 주민자치위원 백삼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주민자치 역량 강화 워크샵을 개최했다. 주민자치위원들은 토의 활동을 통해 추사체 서예 교실, 유튜브 천천히 배우기, 한글 바르게 쓰기, 시니어 태권도 등 동별 특성을 살린 문화교육센터 프로그램 주제를 새롭게 발굴하고 다회용기 사용 캠페인, 쓰레기 종량제 봉투 배출 개선 활동, 식물 클리닉 센터 운영 등 마을 의제를 도출했다. 워크샵에 참가한 한 위원은 이번 워크샵을 통해 다른 동주민자치위원들과도 소통하고 다양한 마을 현안에 대해 함께 고민할 수 있어 정말 뜻깊었다라고 말했다. 하승진 과천시 부시장은 주민자치위원들이 책임감을 가지고 열심히 활동해 주신 덕분에 우리 과천시가 더욱 발전할 수 있었다라며 앞으로도 주민자치위원들과 협력하며 더 나은 지역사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다라고 밝혔다. 고양특례시 장애인복지시설 내 개소 수탁법인 선정.
고양특례시 시장 이동환 는 고양시 장애인 종합복지관, 고양시 재활스포츠센터, 고양시 설문동 장애인직업재활원, 고양시 구산동 장애인직업재활원 등 고양시 장애인복지시설 내 개소의 새 수탁법인을 선정했다고 이십사일 밝혔다. 기존에 운영 중이던 위탁 수탁법인의 계약기간이 올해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만료됨에 따라 시는 지난 팔월 전문성과 사업수행 능력을 갖춘 법인을 대상으로 신규 수탁법인을 모집했다. 모집에는 여섯 개의 법인이 신청했다. 시는 수탁법인을 선정하는 심의위원회, 위원장 서광진을 개최하고 심사에 나섰다. 그 결과 고양시 장애인 종합복지관과 고양시 재활스포츠센터는 사회복지법인 홀트아동복지회, 설문동 장애인직업재활원은 사단법인 위켄잡, 구산동 장애인직업재활원은 사단법인 해냄복지회가 위탁수탁법인으로 선정됐다. 시 관계자는 장애인 복지 향상을 위해 수탁기관과 적극적으로 협업하고 다양한 장애인 복지 서비스를 제공해 장애인이 행복한 고양특례시를 만들겠다라고 말했다. 가평군 경기도 종합체육대회 준비 만전. 가평군이 이천이십오에서 이천이십육 년 경기도 종합체육대회 성공 개최를 위해 사전 준비에 만전을 기울여 나가고 있는 가운데 선수단과 방문객의 체류 지원 방안을 논의하는 자리를 마련했다고 이십일 밝혔다. 군은 최근 최병길 부군수를 비롯해 체육회 직원, 관내 소상공인연합회, 한국외식업중앙회, 대한숙박업중앙회, 농어촌민박협회 등 숙박외식업협회 관계자 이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간담회를 진행했다. 이 자리에서 군은 각 협회 관계자들의 애로사항 등을 청취하고 각 시 군 선수단의 숙박 및 외식이 원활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공급 및 서비스 제공에 만전을 기울여 나가기로 했다. 또 건의사항을 바탕으로 숙박 외식 업체 실무부서 회의를 진행하고 구체적인 시행 방안을 수립해 참여업소 모집 공고를 게시할 예정이라고 군은 전했다. 최 부군수는 체육대회 기간에 우리 가평을 찾아준 선수단과 방문객이 다시 찾고 싶은 청정도시 이미지를 갖도록 하는 것이 목표라며 선수단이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자신의 역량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유관단체의 협조와 지원을 바란다고 당부했다. 앞서 군은 금년 사월 최적의 조건을 갖춘 준비된 가평이라는 이미지와 거기지 않는 군민들의 노력과 열정이 경기도로부터 역대 최고 평가를 받으며 세 번의 도전 만에 이천이십오에서 이천이십육 년 경기도 종합체육대회 개최지로 최종 결정됐다. 군은 경기도 최대 체육행사인 본대회의 성공적 개최를 위해 도민체전 기획 홍보 및 시설 전담팀을 꾸리고 시설 확충에 따른 열악한 재정 부담을 해결하고자 경기도의 적극적인 지원을 요청하는 등 빠른 행보를 이어가고 있다. 한편 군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사, 오월 중 도체육대회와 이천이십육 년 구에서 십월 중 도생활체육대축전이 연이어 열리는 가운데 삼, 사, 일 대회 기간에는 서른한 개 시 군 이만여 명이 참여해 이십여 개 종목에서 열띤 경합을 벌이는 등 군 역사 이래 가장 큰 규모의 대회로 삼백억 원 이상의 경제 유발 효과가 발생할 것으로 기대된다. 이천이십삼 년 고양시 시각장애인 복지대회 개최. 고양특례시 시장 이동환은 지난 이십일 금 이천이십삼 년 고양시 시각복지대회가 시각장애인 및 그 가족, 장애인 복지 관련 종사자 등 이백여 명과 국회의원 및 도시의원 등 내빈이 참석한 가운데 천년부페 웨딩홀에서 개최됐다고 전했다. 이천이십삼 년 고양시 시각복지대회는 시월 십오일 흰 지팡이의 날과 십일월 사일 점자의 날의 의미를 되새기고 시각장애인의 사회적 이해 증진 및 화합 단결을 위한 행사로 사. 경기도 시각장애인연합회 고양시지회 대표 박찬식 주관으로 개최되었다.
행사는 하모니카와 색소폰 연주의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개회선언, 격려사 등의 기념식과 노래자랑 등 문화축제 순서로 진행됐다. 시 관계자는 시각장애인에게 재활 의욕을 고취하고 화합과 단결을 도모하는 행사였다. 고양시 또한 시각장애인과 어울려 사는 따뜻한 고양시를 만들기 위해 힘쓸 것이라고 전했다. 고양특례시 중산 일동 새마을부녀회 반찬 나눔 행사로 따뜻한 나눔 실천. 고양특례시 중산 일동 새마을부녀회는 지난 십칠일 화, 물결표 사인 십팔일 수, 이일에 걸쳐 관내 취약계층을 위한 사랑의 반찬 나눔 행사를 진행했다. 이번 행사에는 중산 일동 부녀회 회원들이 따뜻한 마음을 담아 불고기, 된장 등을 직접 만들었다. 정성껏 만든 반찬은 관내 홀몸 어르신, 장애인 등 취약계층 육십 가구에 전달되었다. 김영애 새마을부녀회장은 우리 마을 취약계층 주민들을 위해 직접 담근 장과 반찬을 나눠주게 되어 정말 기쁘다며 앞으로도 부녀회원들과 따뜻함을 선사하는 활동을 많이 하도록 노력하겠다고 소감을 전했다. 지창섭 중산 일동장은 매년 반찬 나눔 행사를 준비해주시는 새마을부녀회 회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따뜻한 나눔을 실천하는 중산 일동행정복지센터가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다.